함안조씨 도봉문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요 어, 강의는 어, 우리 지산종중 종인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삼자는 어, 필요 없는 내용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요 자료의 순서는 여기에 함안조씨 시조 간략하게 일대 조정입니다. 그 다음에 함안조씨 우리 도봉문중 역시 도봉문중 아래 지산, 지산종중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봉문중은 더 위로 올라가면은 어느 문중이냐, 충의공 문중입니다. 대소헌 문중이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다 하나의 파로 이루어지는데 도봉공파가 되겠죠. 도봉문중은. 어, 근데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충의공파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대소헌파라고도 하고 어, 후에 잠시 후에 다시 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십칠 대 조정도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메인으로 소개드릴 부분은 도봉공파입니다. 도봉공파. 우리 도봉문중이 어, 삼월 초에 삼월 구일 열 시에 우계 마을에서, 우계 마을에서 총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총회를 바탕으로 우리가 어, 도봉문중이 뭔지, 지산종중이 뭔지, 뭐 충의공파는 또 뭔지, 이 뭐 함안조가 있으면 됐지, 여러 가지 파도 있고 뭐 문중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어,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자꾸 헷갈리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자료로 이 정리를 어, 하는, 한 것입니다. 그래서 도봉공파는 어, 십구 대 조징천으로부터 출발을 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작년 이십사 년, 이십사 년에 지산종중이 이제 결성이 됐습니다. 그 전부터 종, 이 지산종중이 어, 운영이 됐었는데 한동안 어, 도시화 바람이 많이 불고 함으로써 좀 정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다시 작년에 지산종중을 법적인 우리 문중으로 어, 등록을 다 하고 결성을 했습니다. 어, 우리 지산종중은 어, 이십사 대 조엄 할아버지로부터 출발을 하게 됩니다. 어, 여기에 보는 요 지산은 뭐며 엄은 뭐냐, 이름을, 사람 이름을 쓰면 될 텐데 도봉은 뭐며 충의공 또는 아니면은 충의 아니면은 대소헌 이런 것들은 뭔지, 이런 것들은 조종도 선생의 호가 대소헌입니다. 대소헌. 조징천 어, 할아버지의 호가 도봉입니다. 도봉. 조엄 할아버지의 호가 지산입니다. 그래서 그 위에 선대 어른들의 호를 따서 무슨 파, 무슨 문중 뭐 이런 식으로 명칭을 붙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함안조씨 충의공파 세보를 또 보면은 그 중에 일 권부터 칠 권까지가 있습니다. 요 칠, 마지막 칠 권입니다. 칠 권까지가 있는데, 어, 여기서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도봉공파, 도봉문중은 칠 권에 있습니다. 즉 내 이름을 족보에서 찾고 싶으면은 칠 권에서 찾으십시오. 칠 권. 요것이 칠 권입니다. 건칠. 여기서 찾으면, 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함안조씨 시조는 일대는 조정입니다. 조정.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어, 우리는 함안조씨 시조가 조정이다. 이것은 우리가 머리에 탁 박아놔야 되, 되겠습니다. 어, 그, 그래서 이 조정 선생은 어, 일종의 장군이죠. 고려 시조 왕건을 도와가지고 고려를 창건하는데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벼슬로 고려 대장군 원윤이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나라에서 신라로 내려와서, 어, 함안, 본관을 함안조씨로 하였다. 뭐 이렇게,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또 조상들 중에서 유명한 분들이 조려 선생이 있습니다. 생육신의 한 분이죠. 그래서 생육신 여섯 사람, 김시섭하고 여기 쭉 여섯 사람이 있습니다. 어, 조려 선생은 그 중에 한 분인데 우리 생육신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서산서원이 있습니다. 이것은 경남 함안군 어, 군북면 원북리에 있습니다. 원북리에 서산서원이 생육신 여섯 사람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어, 제시를, 어, 건립을 해둔 곳이죠. 조려 선생을 기준으로 이제 요 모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쭉 요 조려 선생이 있고 우리 조상들 중에 한 분입니다. 우리가 여기 지금부터 내가 언급하는 조상분들은 이분이 안 계셨다면은 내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 이는 핏줄로 바로 연결되는 부분들을, 어, 연결되는 분들을 언급드리는 겁니다. 그 중에 또 내려오면은 십사 대에 조수만, 어, 이름이 재밌죠. 조수만이란 분이 있습니다. 이 난계공파입니다. 난계공파가 파생됐고, 만약에 우리가 충의공파 조정도 선생이 그렇게 유명한 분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난계공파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뒤에 유명한 분의 또 파가 안 생겼으면은요. 어, 어쨌든 우리 소속은 또 난계공파입니다. 안쪽으로. 그, 그렇게 이거는 뭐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되는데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알면 좋다 하는 거고, 이것도 몰라도 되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은 일대 시조는 반드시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어, 우리가 함안조씨 중에서 무슨 파냐 하면은 소속된 파가 뭐냐 하면 우리는 충의공파라 하면 됩니다. 충의공파. 충의공파는 십칠 대 조정도 선생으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조정도 선생은 함, 함양, 함안이 아니고 함양입니다. 함양 군수를 지내다 정유재란 때 황석산성에서 순국했습니다. 그래서 그 호를 따서 본래 조정도 선생의 호가 대소헌입니다. 대소헌. 그래서 대소헌파라고 하는데, 어, 이렇게 국가를 위해서, 어, 장렬하게 어, 순국을 했기 때문에 그 후에 왕이 충의라는 새로운 호를, 이거 시호, 사람이 죽고 나서 왕이, 어, 하사하는 것을 시호라 합니다. 시호를 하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충의라는 것은 아무나 받을, 받을 수 없는 그러한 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스럽게, 어, 조정도 선생을 의 자손들을 충의공파 자손이다, 충의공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충의공파라 하고, 어떤 분들은 대소헌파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공자를 붙여가지고 대소헌공파라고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복잡하죠. 그 하나를 통일을 시킨다면 충의공파가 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분들 모시기 위해서 오산제가 있고, 그 다음에 쌍질관은 어, 조정도 선생의 부부, 어, 부인까지 같이 어, 모시기 위한 어, 어, 사당이 쌍질관이라 하고 있습니다. 어, 조정도 선생의 부인도 어, 남편이 전사한 걸 알고 바로 자결을 했다고 합니다. 대소헌집이고 요거는 쌍질관, 쌍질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십구 대 징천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요분의 호는 도봉이고, 그래서 우리가 도봉공파라 하는데, 어, 그, 그러면은 제삼자 다른 성씨를 가진 사람들한테는 우리는 도봉공파다 이런 말을 잘 안 합니다. 왜? 도봉공파는 아주 작은 문중이기 때문에 잘 안 하고 충의공파다 이렇게 그냥 하죠. 그런데 더 내려오면은 어쨌든 도봉공파라는 게 이제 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봉공. 그래서 고향마을, 우리 우계마을 있죠. 우계마을, 우계마을, 경남 함안군 군북면 하림리 우계마을, 우계부락. 여기에 사시는 조가들은 다 도봉문중 어, 사람들입니다. 즉 진, 징천의 자손들입니다. 그래서 어, 요 도봉문중은 우리가 총회도 하고 거기에 관련된 종토도 있고 또 선영도 운영을 하고 시제도 지내고 하면서 매년 어, 관련된 조상들을 기리고 또 여러 가지 행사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분에 어, 그래서 우리가 도봉문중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 요 징천의 자손은, 어, 징천은 십구 대인데 이십 대는 헌, 조헌, 조진, 조강이 있습니다. 근데, 근데, 어, 보통 헌 있고 진은, 요 진의 자손들은 김해하고 우계마을 진영에 흩어져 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헌과 강, 뭐 이쪽은 남해도 있고 뭐 다른 쪽, 다른 지역에 있죠. 그래서 진의 자손입니다, 우리는. 그 다음에 이십일 대 정규, 신규, 영규, 석규가 있는데 요 중에서도 우리는 영규 자손이 주로 이 우계마을에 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구 대 징천 할아버지의 문중, 도봉문중의 정기총회가 어, 매년 삼월 첫째 주 일요일 열 시에 개최됩니다. 저, 근데 요번에는 둘째 주가 돼버렸죠. 그래서 삼월 일일하고 그 다음에 이일 날 하고 뭐 이게 연휴가 한 삼 일 연장으로 돼가지고, 어, 아마 개별적인 계획이 안 많겠나. 그래서, 어, 참여율을 저조할 것 같다고 임원진들이 판단해서 삼월 구일 날 열 시에 정기총회를, 어, 개최하는 걸로, 어, 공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회장 선거를 합니다. 회장 선거를 요번에. 어, 그래서 우리 회장 선거는 또 우리 지산문중의 어, 한 분인 조현인, 어, 형님께서, 어, 출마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인으로서 적극 좀, 어, 협조를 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어, 이름을 잘 기억해 두십시오. 어, 초, 어, 총회를 하고 선거를 할 때, 어, 내가 알기로 저번에 한번, 어, 선-, 선거에 참여를 해봤는데 이름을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현인 이름을 잘 외워두십시오. 그래서 우리 또 도봉문중은 여러 가지 행사를 합니다. 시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시제, 뭐 벌초가 있고, 어, 어, 그다음 시제는, 어, 제사를 지내는 거죠. 옛날에는 묘사를 지내고 했는데 요즘은, 어, 제실에서, 어, 제실에서 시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십사 대까지는, 어, 그냥 지내줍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위패당 그 자손들이 비용을 조금씩 내야 됩니다. 어, 뭐, 그 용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벌초 이십오 대까지는 도봉문중에서 무료로 벌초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원모제라가 있는데, 원모제라는 것은 여기서 하나의 우리가 도봉문중 종, 어, 종인이라면은 참고로 알, 알아야 되는 우계 마을에 있는, 우계 마을에 있는 뒤에 제실, 산 저 위쪽에 있죠. 요 제실을 원모제라 합니다. 원모제 이름을, 제실도 뭐 여러 가지 집도 다 무슨 제 이름이 있죠. 그래서 원모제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십, 이제 이십일 대 영규까지 했고, 어, 그 다음에 이십사, 어, 이십이 대 찬세, 위세, 문세가 있고, 어, 이십삼 대는 일운, 도, 어, 독자죠. 그 다음에 이십사 대 흡자, 음자, 경자가 있습니다. 흡자 밑에, 아, 요 음자, 음자 할아버지 자손들을 우리가 지산종중이라는 걸 이십사 년에, 작년에 만들었습니다. 어, 즉, 과거에, 어, 지산종중이 존재했으나 종손의 도시 진출로 한동안 종손뿐만 아니라 종인들이 많이 도시에 진출을 많이 해가지고 단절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 정식으로 다시 출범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요 엄자 할아버지의 호가 지산입니다. 그래서 지산종중을 그때 우리가 만들었었고, 어, 요렇게, 어, 만들었죠. 어, 요 국세청으로부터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만조씨 충의공파, 어, 도봉, 어, 종중, 요도 뭐 종중 돼 있죠. 세계도 해가지고 도봉 문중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여기 충의공파라는 걸 언급을 했죠. 충의공파, 요 상위, 상위입니다. 상위, 위쪽. 위쪽을 보통 문중이라 합니다. 문중, 문중. 근데 충의공파 도봉 문중 하면은 어, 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시건방진 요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낮은 쪽에 종중, 문중 밑에 있는 작은, 어, 문중들을 종중이라 합니다. 뭐 의미는 문중이나 종중이나 똑같은 건데 일단 명칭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 충의공파라는 게 충의 문중, 더 큰 문중이 앞에 문중이라는 말은 안 붙였지만은 언급이 됐기 때문에 도봉 종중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어, 예전에 이 족보들 이 하는 분들 보면은, 어, 이런 관련된 예절 관련된 것들을 참 많이 잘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일대 조정이죠. 조정. 어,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우리가 십칠 대 조정도 충의공파라는 건 아주 유명하기 때문에, 어, 요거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조정도 선생이, 어, 장남이죠. 이때. 그 다음에 십팔 대 보니까 영애, 영한, 영혼 요 세 분 막내 중에서 우리는 막내를 이제 기준으로 이렇게 왔죠. 또 요 막내는 또 아들이 아이고 다섯 분이나 또 뒀네요. 그래서 그 중에 셋째 징천 요 분이, 어, 도봉공입니다. 도봉공. 아, 여기는 막내 빼고는 전부, 어, 어, 호가, 호가 다 있어가지고 파가 다 나눠졌네요. 아마 요 마-, 막내 부분, 막내 이분은 빨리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어, 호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우리는 도봉공은 징천의 자손들을 전부 도봉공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봉문중 요분의 요 징천의 자손들이 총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 우계마을에서는 헌진강이 있는데 그 중에 거의 대부분이 진의 자손입니다. 진의 자손 이십 대죠. 그래서 우리가 십칠 대 충의공파, 십구 대 징천, 이거 조금 외워두는 게 저도 이 뭐 자꾸 잊어버려요. 어릴 때부터 뭐 한 게 아니라 가지고 어 뒤에 늦게 그냥 뭐 족보로 어떻게 공부를 하게 된 게 내가 자꾸 잊어버려요. 자, 어, 우리 요 진은 주로 김해, 우계, 진영에 살고 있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족보에, 족보의 체계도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중에서 우리는 도봉, 어, 도봉 요가 이제 어, 징천, 징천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요 밑에 징천 요 밑에를 전부 사실은 어, 도봉문중이죠. 도봉문중. 아, 도봉문중입니다. 전화가 왔는데 저 받으면 안 되겠네요. 어, 그 다음에 요 진 밑에 정주, 신규, 영규, 석규도 많죠. 그 중에 영규, 요분의 자손들이 우계마을에 주로 많이 삽니다. 어, 그래서 또 요 도봉문중, 우리가 우계마을에서 운영하는 도봉문중의 종토, 그, 어, 재산에 대한 권리는 영주의 자손들만 갖는 걸로 규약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주의 자손들 요 밑에 여기가 사실은 어, 도봉문중 우계마을 어, 도봉문중이다 이렇게 볼 수도 사실 있습니다. 우계마을. 또 다른 데서 또 도봉문중을, 왜냐하면 헌자 여기가 종소이잖아요. 이쪽에서도 도봉문중을 또 별도로 운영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역사가 오래되지 않아가 제 자신이. 자, 영주 밑에 이제 어 이제 위세가 있고 찬세, 위세, 문세가 있죠. 어, 그 다음에 일운, 요분은 이제 독자고 위세 밑에 우리가 지산종중을 이제 그 기리기 위해서 지산종중의 이제 족보를 우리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영주 밑에 완전 운마을, 우계마을에, 우계마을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주의 자손, 그 다음에 찬세, 문세, 위세 요 다 있습니다. 있고, 요 일운이니까 또 흡자문중, 경자문중은 이제 우리, 우리 지산종중 가 많이 가깝죠. 이제 피로서 이제 많이 가까워지고, 요거는 조금 위로 올라가가 또 가까운 혈연 관계고 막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건 더 가깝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산종중은 요 엄자 할아버지 가운데 이분의 자손들 하구, 진우, 치우 <coughs> 자손들을 지산종중이라 하는 겁니다. <coughs> 아, 저는 지산종중의 조현덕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우의 자손에서 지금 현재 어, 도봉문중의 감사를 맡고 있는 분이 조현인입니다. 조현인. 어, 삼월 구일 어, 총회에서 회장 선거에서 조현인, 어, 이분들 이름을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어, 지산종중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참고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런 거 많이 나옵니다. 한만조씨 항렬표. 자, 우리 내 이름이 조현덕인데 요 현자 삼십일 대입니다. 나는 현자가 있고 뒤에 동그라미가 있죠. 그러면 앞에 뭐 성은 전부 다 조니까 다 조고, 조현 뒤에 아무거나 들, 들을 수 있는 덕자가 있죠. 저는 조현 이렇게 되고, 요 또 요도 삼십이 대는 어, 이슬 제자죠. 제자. 어, 예 뒤에 이름 들어갑니다. 조재진, 조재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재진이가 만약에 애를 낳으면은 흡, 험자가 들어가요. 험자가 마지막에 험자. 그 요 동그라미는 앞에는 아무거나 였고 조 머시기 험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참고로 하십시오. 이 뭐 아직까지 자손들이 몇 밑에까지 뭐 오십이, 오십이 세까지 나오죠. 요 이십일 대, 이십이 대, 이, 어, 이거는 일 대가 있죠. 일 대를 일 대, 어, 이 맞는데 왜 세라 했나? 이 세자하고 대자하고는 좀 다릅니다. 우리가 이게, 요 사실은 요 대라 해야 돼요. 대라. 그냥 일 세, 일 대, 일, 예를 들어 충의공파가, 어, 몇이죠? 어, 십칠인가? 충의공파 조정도 선생이 십칠 대죠. 십칠 대. 요 밑에, 어, 그 자손들, 아들을 일 세라, 조정도 선생의 일 세라 해요. 그 밑에 손자 요거의 또 자손들은 이 세라 해요. 조정도 선생의 이 세, 조정도 선생의 삼 세 이런 식으로 해요. 그러면은 조정도 선생의 나는 삼십일 빼기 십칠로 하면 뭐 얼마야 이게? 어, 십사. 조정도 선생의 십사 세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 근데 사실은 여기 그게 아니고 여기서는 삼십, 내가 지금 삼십일 대거든요. 대라고, 세보다는, 세보다는 대라고 표현하는 게 옳은 표현이 아닌가, 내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 맞나 모르겠다. 자, 여기까지, 어, 설명을 하고, 어, 다시 요약을 하면은, 아, 요약을 하면은, 어, 제일 앞에, 어, 어, 요약을 하면은 우리가 도봉공파 우계마을에 어, 삼월 구일 날 어, 총회를 합니다. 작년에 우리가 결성한 지산종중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상위 문중입니다. 어, 무관합니다. 어, 그래서 그렇지만은 우리가 고향 마을에 매년 행사도 있고 여기에 관련된 우리 조상들에 대한 묘 관리라든지 계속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관심을 좀 갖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